지도로 보인 거구나. 내 퍽인 줄 알았네. 루인 없고. 근데 이게 불토퍽 나오면 그때 또 지랄 맞아. 호프 같은 거 나오면 웨스컨데. 일단은 저는 개입도 확인해야 되거든요. 처음 거 돌리다가 저번에 확인 안 하다가 개입을 많이 놓쳐서 불토퍽이 없어야 돼. 일단 만져만 보자. 사냥의 전율은 없고요. 퍽체크 야무지게 해야지. 판마다 가져가야 베스트인데. 신퍽을 잘 생각을 해야 되잖아. 런지 거리 막 이런 거 이딴 거 나오면 애매해져. 최후의 일격인가 막 이지랄 할 수도 있어. 자, 이제 원감이 터지나 잘 봅시다. 서령님 쪽에 터지나? 서령님이 내 거보다 많이 돌아가네. 오케이, 원감 있어. 확인. 교착도 체크해야 되고. 암수. 암수까지 확인. 교착 암수. 아, 교착 암수래, 씨부래. 저 뭐야. 원감 암수? 차단을 확인을 못했네, 그죠? 차단이 없었나? 서령님이 다시 만졌었나? 안돼, 원감 안돼. 원감 맞잖아요. 비명 질렀어. 원감 맞잖아요. 차단은 없다. 원감 암수다. 원감 암수까지 나왔고. 깜상이 있나 좀 봐야 되는데. 뭐 하는 거야? 펌핑.
한 대 맞고 싶은데 돼지도 체크해야 되잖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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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환자가 나갔나? 안 맞았지요. 야, 적당히 따라와 이씨. 환자를 어디로 간 거야? 저 돼지 없고. 아, 뭐야? 반부질 있나 보자. 반부질 없어. 아, 이 새끼 뭘 낀 거야?
You're merely postponing the inevitable.
아, 구경하다가 씨부리 잘못됐네. 런지를 안 하네?
You disappoint me.
브루탈이 있나?
Is that the best you?
가자. 교착도 없잖아. 원감 터졌고. 아, 헷갈려. 좀 개새끼 뭘 갖고 있는 거야? 원감 함수만 확인됐고요. 브루탈 아니잖아. 아이템 한 번만 쓰고 줄게. 광공 없어. 인정사정 뜨나 보자. 그것도 없고. 자, 뭐가 있을까요, 이 친구? 아, 맞네. 그거가 나왔잖아. 얘 계속 원감 터졌잖아, 생각해보니까. 그지? 그거랑 연계되는 퍽이 뭐가 있지? 어? 홍수. 홍수로 계속 볼 수 있다고 그랬는데.
연계가 뭐랑 되는 거야? 자, 일단은 좋아요. 나 호재도 있는데 안 깔고 있었네. 씨부레. 일단 깔아놓고. 하나가 뭐냐, 한방 같은 거 있으면 좋겠는데 정보가 안 나왔어. 맞추기가 생각보다 또 신퍽이 또 나오니까. 동요가 있는데 동요도 없었잖아. 출구 없으면 있어라. 씨부레. 리멤버미 하나도 없어. 일단 원감, 돼지 그것도 아니었잖아. 원감이랑 암수만 나왔어. 한방 있어라. 씨. 한방 엄태. 깜상 체크가 안 됐어. 그냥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. 깜상이랑 그 재앙의 갈고리 바꿔주는 거. 아까 암수 때문에 저거 앞에 걸 못 갔단 말이지. 그냥 가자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뭐야. 씨, 왜 안 넘어졌어. 뒤에 봐줘. 우후후. 야, 이걸 피하면 어떡하냐, 하항님아. 개 같은 거. 저거 사람이냐, 저 씨부레. 일자로 뛰는데. 동요 없니? 내 쪽에 붙어야지. 내가 안쪽으로 가는데, 저 씨부레. 안 되겠어. 안 걸라 그래. 워든 있어라, 개새끼.
I'll see you dead.
성광, 미치광이, 씨부레. 성광을 넣었어? 됐어.
아, 뭔지를 모르겠어. 뭘 꼈는지. 아, 뭘 꼈는지 모르겠어. 이거 팀원이 알려줘도 되나요? 뭐 있어요? 라는 거? 아무것도 없이 해야 돼? 물어보는 거예요, 하이토님. 물어보는 거예요. 동료들의 그거는 적용이 되지 않는 건지. 아, A 나오면, <laughs> 씨부레, 오케이, 알았어. 하이토님 적대감 오케이, 좋았어. 일단 그대로 간다. 그럼 재미없다고? 물까기, 이거 안 봐요, 안 봐? 너 퍽 못 꼈어. 여기서 물어보는 건 괜찮죠, 그러면? <laughs> 이건 내가 어차피 수집하는 거 아니야. 헤이. 어? 얘한테 물어봐서 얘 대답해주면 어떻게 할 거야? 자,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퍽은 그러면은 암수랑 원감이랑 원감 바꿔주는 퍽 그거 있잖아요. 그거랑 하나 깜상 가겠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지. 교착이 없었어. 자, 가볼게요. 아, 숨을 곳 없음. 개 씨부레. 생각해보니까 브루탈 아까 있었네. 개 같은 거 어차피 두 개밖에 못 맞췄어. 몰라.